330번 지금 위에 주어진 식을 간단히 계산을 하래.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선적으로 혼합계산, 얘는 곱하기, 빼기, 나누기가 다 있잖아, 그죠? 더하기만 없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혼합계산의 순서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보자고. 자, 혼합계산의 순서. 자, 그럼 첫 번째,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 거듭제곱부터 계산을 한다. 거듭제곱. 자, 두 번째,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식 중에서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해야 돼. 근데 여긴 제곱들이 있긴 한데 얘네들은 그냥 이 문자의 제곱이니까 계산할 게 없지, 그죠? 그럼 여기서 소괄호 계산을 하고, 그 다음 중괄호 계산은 그 다음 중괄호, 대괄호 이렇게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곱하기하고 나누기를 계산하고, 네 번째는 더하기 빼기를 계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가 같이 쓰면 곱하기 나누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를 계산하는 거고, 곱하기 나누기 같이 나왔으면 왼쪽부터 계산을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요거 순서 꼭 외워두고. 자, 그러면 이런 혼합계산 문제를 풀 때는 먼저 계산되는 순서부터 이렇게 묶어서 생각하는 게 더 좋아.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요 하나의 항 전체 이 묶음 괄호 안에 있는 요 다항식에다가 요 항을 곱하고, 그지? 곱하기 먼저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다항식에다가 xy 얘를 나누는 걸 두 번째로 해야 돼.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 결과와 이 결과를 빼는 것을 최종적으로 계산을 한다 이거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분배를 하고 얘도 분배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나눗셈이야, 그지요? 그럼 나눗셈이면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로 바꾸면서 오른쪽 수를 역수를 취해주는 게 가장 편리한 계산 방법이라고 했어. 자, 그럼 그 부분도 정리를 한번 해보자. 2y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x제곱 y 빼기 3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y의 제곱에 곱하기 xy분의 1 이렇게 바꿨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하나 발생이 돼. 뭐냐 하면 얘는 상관이 없는데 이쪽 부분을 봐봐. 이쪽 부분을 보면 얘를 이렇게 분배를 하면 돼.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되는데 이 항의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야 지금. 그지요? 마이너스면 얘가 이렇게 분배가 될 때 이 괄호가 없어지잖아. 그죠? 분배를 해서 풀었으니까. 그럼 분배를 해서 풀었으면 얘가 괄호가 풀리는데 이 전체 다항식, 요 다항식, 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 그죠? 그럼 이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란 얘기니까 얘를 또 분배를 또 해야 돼. 그죠? 근데 괄호로 그냥 얘를 이쪽 부분 얘를 분배를 하면서 얘 괄호를 벗겨버리면 얘만 마이너스로 쓰는 실수를 많이 해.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생각하라고. 이 식하고 이 식하고 곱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A 곱하기 B를 한 식이나 B 곱하기 A를 한 식이나 똑같아, 달라? 똑같잖아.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니까. 그러면 이 다항식하고 이 다항식하고 자리를 바꿔. 알았지? 자리 바꿔. 그러면 나중에 계산할 때 이 부호를 실수할 가능성이 줄어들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xy분의 1 곱하기 괄호 열고 x제곱 y 빼기 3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y의 제곱 이렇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xy분의 1이 되니까 곱할 때 부호가 같이 곱해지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실수 안 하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분배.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3, 5, 15. x가 두 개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2, 5, 10. 그리고 xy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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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를 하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x 하나, x 하나, y 하나, y 하나. 그지? 그럼 여기에 이 부분은 다 없어지고 x 하나만 남네. 그지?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가 되고 x 하나, x 하나, y 하나, y 하나면 얘는 다 없어지고 얘는 3xy가 그대로 남지. 그지? 됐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가 되고 x 하나, x 하나, y 하나, y 하나 하면 여긴 다 없어지고 여기는 4y만 남지. 그지? 4y 이렇게 됐지? 자, 그럼 여기서 얘하고 얘만 동류항이고 나머지는 동류항 없잖아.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15x제곱 플러스 13 xy 마이너스 x 플러스 4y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조심할 거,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오른쪽 수를 역수를 취해주는데 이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이 다항식과 이 다항식을 잘 바꿔서 마이너스 xy분의 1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면 부호를 실수할 일이 없다. 알겠지? 요게 제일 중요한 거야. 요거는 잘 모르겠으면 요 방법 그대로 연습장에다 정리해 보면서 다시 한번 아, 이렇게 풀리는구나 하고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 알겠지?
331번을 봐봐. 지금 이 분수에서 이 분수를 빼는 거래. 알았지? 이걸 간단하게 하래. 자, 그럼 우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분수의 계산이잖아. 그죠? 분수의 계산이라서 얘를 제일 먼저 통분을 할 생각을 먼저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4xy하고 2x하고 공통 분모를 찾으면 여기다 곱하기 2y를 하게 되면 뭐가 돼? 4xy가 되니까 분모에다 2y를 곱하면 분자에도 똑같이 2y를 곱한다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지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숫자라든가 문자가 되게 커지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봐. 자, 잘 들어야 돼. 얘는 이 전체 다항식, 얘는 원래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얘가 하나의 항처럼 보이잖아. 하나의 분수니까, 그지요? 근데 얘는 원래 요렇게 요렇게 두 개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는 분수야. 알았지? 분자가 두 개잖아, 지금. 그지? 항이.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잖아. 그지? 그러면 이 전체 항에서 이 전체 항을 빼겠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이렇게 먼저 괄호로 묶고 난 다음에 얘를 따로따로 정리를 해줘. 그러니까 4xy분의 16x제곱 y에서 빼기잖아. 그지? 4xy분의 2xy의 제곱. 요렇게 되는 거야, 얘가. 얘가. 알았지? 그럼 거기서 빼기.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항이잖아. 그지? 그럼 얘도 2x분의 3xy 빼기 2x분의 8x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약분을 해봐. 얘, 얘 약분 되지, 그지? 그럼 x, x 하나 없애고 y, y 하나 없애면 얘는 분모는 다 없어져, 그죠? 그럼 분자에는 4x만 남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하고 얘 약분돼서 여기 1 되고 여기 2 남지. x, x 없어지고 여기는 y, y 하나 없어져, 그지? 그럼 빼기, 얘는 뭐만 남어? 2분의 1하고 y 이렇게만 남잖아, 그지요? 원래는 얘가 그냥 분자에 2분의 y 이렇게 남아도 상관은 없어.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 왜냐하면 분모에는 2만 남고 분자에는 1 곱하기 y만 남으니까 1 곱하기 y는 그냥 y잖아, 그지요? 자, 이렇게 정리해도 상관없어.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정리하는 것보다는 2분의 1y라고 써주는 게 더 좋아. 2분의 1y 이렇게.
자, 그럼 빼기 괄호 열고 얘는 어떻게 돼? 2하고 3은 약분 안 되고 x하고 이렇게 약분이 되지, 그지? 그럼 얘는 2분의 3 y 이렇게 남겠지, 그지? 그럼 여기는 빼기 얘하고 얘 약분되니까 4 남고 x 하나 x 하나 약분되면 4x 이렇게 남지. 이렇게 남을 거잖아. 됐지? 자, 그럼 여기 여기 괄호를 없애는 거야. 얘는 괄호 왼쪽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4x 빼기 2분의 1 y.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y 더하기 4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동류항이 뭐야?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지? 그럼 4x 더하기 4x니까 8x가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부분을 봐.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y에서 마이너스 2분의 3y를 계산한다는 얘기는 이 계수만 계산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가 같네. 그럼 더해서 그 부호잖아. 그럼 2분의 1 더하기 2분의 3 하면 얼마야? 2분의 1 더하기 2분의 3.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3 하면 2분의 4잖아, 그지? 그런데 얘가 부호가 둘 다 마이너스였으니까 앞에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지, 그지? 그럼 2분의 4네? 근데 2분의 4는 무슨 2분의 4야? 마이너스 2분의 4잖아. 그럼 얘 약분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2가 되네? 그래서 뒤에다가 y를 그냥 붙여주면 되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2y가 되는 거지. 그럼 답은 몇 번이 되겠어? 바로 4번이 되는 거다. 알겠지? 332번 다음 주어진 식을 간단하게 하래. 자, 그럼 여기서도 우리가 330번에서 풀었던 그 내용이 그대로 숨어 있어. 그럼 얘는 나누기 먼저 계산하고 나누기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나온 결과를 빼는 거야. 그죠? 그런데 얘는 이 마이너스는 이 부분에 전체 마이너스잖아. 그지? 그 부분 주의하라 그랬고. 자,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10a제곱 b 빼기 8ab 제곱인데 여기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얘 역수 2a분의 1 이렇게 바꾸고 마이너스 ab제곱 빼기 b세제곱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얘를 역수를 해야 되는데 얘가 원래는 이 옆에 있는 문자가 분자로 올라가서 3분의 b라 그랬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역수를 취하게 되면 b분의 3이 되는 거야. 1분의 3b가 아니고. 알겠지? 그런데 여기서 얘를 갖다 분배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 했어? 자리 바꾸라 그랬지. 그지? 그럼 얘는 10a제곱 b 마이너스 8ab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3 곱하기 ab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 이렇게 바뀐다고. 됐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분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우선 마이너스가 될 거고, 얘, 얘 5 남고 a 하나 a 하나 없어지니까 5ab만 남지, 그지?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8하고 2하고 약분이니까 여기 4 남고 a 하나 a 하나 없어지지? 그럼 여기는 4b 제곱이 되네. 자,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요렇게 약분을 해. 그럼 b하고 b 하나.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면서 3ab가 남지. 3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가 되면서 b 하나 b 하나 없어지면 여기 b 두 개 남지, 그지? 그럼 3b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ab 붙이면 되고, 그럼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4, 3, 4 더하기 3이니까 플러스 7이지? 그래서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몇 번? 2번이 되겠네. 333번은 위의 식을 간단하게 했을 때 x제곱의 계수를 a라고 하고 xy의 계수를 b라고 해서 그 a와 b를 구한 그 곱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밑에 부분은 나중에 보고 얘부터 간단하게 만드는 게 우선적인 목표야, 우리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얘 분배하는 거고 얘도 분배를 하는데 여기가 나눗셈이네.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 우선적으로 그거부터 정리하라 그랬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 x제곱 y 빼기 6분의 5 xy에다가 얘는 곱하기로 바뀌면서 얘가 2분의 3x가 되냐? 아니지. 얘가 뭐라 그랬어? 3분의 2x와 같은 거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얘는 2x분의 3 이렇게 역수를 취해야 돼. 자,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또 아까 전에 그 했던 그 방법이 또 나오네. 지금 보니까 이 다항식에서 얘를 이 항을 곱해야 되는데, 얘 분배해야 되는데 여기가 또 마이너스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리 바꿔. 그럼 부호 생각 안 해도 되잖아, 그지요? 자, 이렇게 계속 그런 실수를 하게 만드는 식만 나오잖아, 그지요? 그러니까 수학이 이렇게 좀 생각을 요하는 문제가 좀 종종 많이 나와. 자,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요렇게 요렇게 분배하면 얘하고 얘 약분돼서 1, 3이 되지, 그죠? 그러면 4, 2, 3은 6, 그리고 x 제곱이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3하고 3하고 약분하니까 여기도 없어지지, 그지? 그럼 2xy만 남네. 됐어? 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하고 2 약분되고, 그지? 그 다음에 3하고 3하고 약분되는데 여기 분자하고 요 옆에 있는 요 x 요거하고 약분되지, 그지? 그럼 여기는 1, 1, 1, 1 남으니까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그럼 xy만 남지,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면서 여기는 약분되는 거 있어 없어? 얘만 약분이 되네. 얘하고 얘만 약분이 되네. 가지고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1이 돼. 그리고 분모의 x하고 얘하고 약분을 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분모에는 지금 2만 남지, 그지? 그 다음 분자에는 5가 남어. 그리고 y 하나만 남잖아, 그지? 자, 여기서 내가 이거 지웠던 것은 얘하고 약분하냐고 지운 거야. 얘하고 약분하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동류항 뭐가 있을까? 얘하고 얘만 동류항이네. 그래서 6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3xy 그리고 플러스 2분의 5y 이렇게 되겠지. 됐어? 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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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얘가 2분의 5가 아니고 여기가 곱해져서 4분의 5구나. 여기 남았던 거, 여기 이거 여기 2하고 얘하고 얘를 곱하는 건데 깜빡했어 선생님이. 알았지? 자, 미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라 그랬어? 아, 자, x의 계수는 여기서 x의 계수를 x제곱의 계수, x제곱의 계수를 a라고 했어. 그 다음에 xy의 계수를 b라고 했어. 그러면 a의 계수가 얼마야? 아, x제곱의 계수는 a가 6이지, 그지? 그러면 xy의 계수는 마이너스 3이잖아, 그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a, b를 구한다며. 즉 a 곱하기 b를 구하는 거지? 그럼 6 곱하기 마이너스 3 하면 얼마야? 6, 3, 18인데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8이 되는 거야. 여기서 선생님이 실수했는데 너희들은 실수하지 말길 바래요. 334번은 지금 이런 모양의 직육면체가 있대. 근데 밑면의 가로가 2a이고 밑면의 세로가 3b인데 높이를 모른대. 알았지? 그럼 높이를 네모라고 놓자. 뭐 물론 x라고 놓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놓을 수도 있는데 내가 일부러 x로 안 놓는 이유는 여기에 a, b 막 문자가 있잖아. 그죠? 그래서 얘를 x라고 놔버리면 이게 문자 때문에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네모로 놓자고. 알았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직육면체, 즉 사각기둥, 그러니까 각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하잖아. 그지? 그러면 밑넓이는 어떻게 구해? 밑면의 모양이잖아. 밑면의 모양의 넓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직사각형, 직육면체니까 직사각형이잖아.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지? 그럼 얘는 2a 곱하기 3b. 이게 바로 밑넓이야. 거기다 곱하기 높이를 내가 네모로 놨잖아. 그지? 이걸 계산하면 이 부피가 나오는 거래. 24a제곱 b 빼기 6ab 세제곱 이렇게. 자, 그럼 얘 먼저 계산할 수 있으면 좌변이든 우변이든 먼저 계산할 수 있는 건 다 계산을 해. 자, 2a 곱하기 3에 3b는 2, 3은 6, ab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지, 그지? 자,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이항해야 되지? 근데 네모는 아니면 얘를 이렇게 하지 말고 얘가 곱하기니까 그냥 6ab 이렇게 나눠도 상관은 없어. 근데 여기를 이렇게 하지 말고 양변을 나눠주는데 그냥 이걸 따로따로 나누자. 이렇게 6ab, 6ab 이렇게 양변을 나눠주는 거니까 각각의 항으로 다 나눠주자고. 그럼 얘하고 얘 없어지니까 좌변은 네모만 남고 얘는 6하고 24하고 약분하면 여기 4 남고 A 하나 A 하나 없어지고 B는 다 없어지지? 그럼 여기는 얼마 남어? 4A만 남고 여기는 빼기 빼기, 그지? 빼기. 자, 그럼 얘는 6, 6 없어지니까 AA 없어지고 B는 여기 두 개만 남지, 그지? 그러면 B 제곱이 바로 높이가 되는 거지, 남는 것, 그지? 그럼 몇 번이 되겠어? 바로 3번이 된다 이거야. 알겠지? 335번은 윗변의 길이가 A 더하기 B고 아랫변의 길이가 5B고 높이가 2AB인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래. 우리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초등학교 5학년 때 배웠어. 자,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야? 괄호 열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괄호 닫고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지, 그지? 나누기 2라고 해도 돼. 자, 그런데 이걸 갖다 이제 우리가 중학교식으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S, 넓이는 S라고 하고 높이는 H잖아, 그지? 그럼 얘는 2분의 1 괄호 열고 A 더하기 B H 이렇게 쓰기도 하고, 아니면 이거보다 또 좀 더 간단하게 이렇게 쓰기도 해. 2분의 괄호 열고 A 더하기 B, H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중학생이니까 이렇게 외워야 되는데 이걸 뭘 굳이 뭘 이렇게 외우고 저렇게 외우고 그렇게 생각을 해. 그냥 이렇게 외우면 돼. 알았지? 자, 그럼 넓이는 어떻게 될까? 자, 윗변이 얼마야? A 더하기 B잖아. 그지? 거기다가 아랫변 얼마야? 5B잖아. 얘를 더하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지? 거기다 곱하기 높이는 2AB지. 그지? 거기다가 2분의 1을 곱하래. 이게 끝이야. 자, 그러면 A 더하기 B에다가 더하기 5B를 계산을 하래. 원래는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윗변이고 얘가 아랫변이니까 이렇게 더해지는 거야. 알겠어? 근데 얘는 괄호를 벗겨도 어차피 똑같잖아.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5B니까 B가 6개가 되지, 그지? 여기다가 곱하기 얘를 곱해야 되는데 우리가 곱하기는 순서가 상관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를 먼저 약분해도 상관없지. 그지? 그럼 얘는 AB만 남잖아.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분배 법칙. 그럼 A 곱하기 AB니까 A제곱 B가 남지, 그지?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6 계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A는 하나고 B 곱하기 B니까 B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래서 바로 넓이가 얘가 되는 거야. 알겠지? 336번은 지금 원뿔인데 밑면인 원의 반지름이 3A인 원뿔의 부피가 24파이 A 세제곱 B 세제곱 빼기 18파이 A제곱 B래. 그럴 때 높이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뿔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은 뭐야? 뿔의 부피. 뿔의 부피는 밑넓이에다가 곱하기 높이를 해서 3분의 1을 곱하면 된다 그랬지? 요걸 빼버리면 그냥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 하면 기둥의 부피라 그랬잖아. 근데 뿔의 부피는 밑넓이가 같은 기둥의 3분의 1 밖에 안 돼. 부피는, 뿔의 부피는. 알겠어? 그래서 곱하기 3분의 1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밑넓이는 얼마가 돼? 원의 넓이잖아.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이거잖아. 거기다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을 한 게 바로 부피 24 파이 a 세제곱 b 세제곱 빼기 18파이 a제곱 b 이렇게 되는 거라고. 됐어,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좌변 또는 우변 계산될 수 있는 건 다 계산하라 그랬지. 근데 여기서 좌변은 계산이 되잖아. 그지? 그럼 얘는 먼저 약분을 하고 3, a 두 개 파이잖아. 그러면 3a 제곱 파이. 그지? 근데 얘를 바꾸자.
3파이 a제곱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높이를 네모라고 놨어. 자, 이걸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 24 파이 a 세제곱 b 세제곱 빼기 18파이 a제곱 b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됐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이 높이 네모만 놔둬야, 네모를 구해야 되니까 양변을 3파이 a제곱으로 나눠주면 되지. 얘를 각각의 항을 다 3파이 a제곱으로 나눠주면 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네모는 얼마가 돼? 3하고 24하고 약분하면 3, 8에 24니까 8. 파이 파이 없어지고 얘는 a 두 개니까 여기서도 a 두 개 없애면 a 하나만 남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남는 거는 8ab 세제곱 이렇게 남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그지? 그 다음에 3하고 18 약분하면 6 남지? 파이 파이 없어지고 a제곱 a제곱 다 없어지네. 그지? 그럼 남는 건 6b만 남네. 그지? 그래서 높이는 어떻게 돼? 8ab 세제곱 빼기 6b 이렇게 남는 거야. 높이가. 그러면 몇 번? 5번이 되네. 알겠지?